안녕하십니까. 투엑손 포순 카돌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제 2022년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할 차량은 벤츠 차량 S클래스고요. 그 다음에 일반 세차하면서 어떤 걸 할 거냐면요. 여기 보시면 조수석하고 조수석 리어 쪽, 도어 쪽에 보면 스크래치가 지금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광택 작업도 같이 이어갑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걸 아깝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도 이제 알려드리는 건데, 이게 이제 도색집 가면 이 자체 벤츠라는 그 자체에 도색이던 뭐 일반 도색을 맡기던 도색값이 되게 비싸요. 문짝 두 개를 하는 거고 하는 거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도색만 하고 나왔을 때 그 효과가 색칠한 게 짝짝이가 돼버리니까, 왜냐면 이제 도색이라는 게 시간에 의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색감이 좀 빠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봤을 때 그 도장면하고는 틀린 거예요. 세월 때문에. 근데 이제 새 걸로 다시 도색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저기 이쪽이나 이쪽에 색깔이 안 맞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검정색은 근데 도색을 해도 확 티는 안 나는데 흰색이 많이 티가 확 나죠. 아니면 이제 뭐 검정색 말고 다른 차량들 보면, 근데 이제 검정색도 딱 보면 도색을 했는지 안 했는지 표시는 나긴 나요. 이게 그런 걸 비용이 적게 들어가면서 티도 하나도 안 나는 게 뭐냐면 광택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 때문에 모르시니까 도색 가서 도색을 하시는 거예요. 네, 차 보세요. 되게 보기 싫잖아요. 이렇게 보면 맨날 탈 때마다 저 기스를 봐야 되니까. 근데 이런 깊지 않은 기스들은 웬만하면 광택으로 다 잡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가까운 광택샵이나 이런 데 가셔서 문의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 영상을 통해서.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제 광택만 하지 마십시오. 광택을 한다는 거는 때를 딱 빼고 기스 잡아주는 거지, 거기에 보호제가 들어가지 않으면 광택 허나 많아요. 왜냐면 또 잡으면 또 생활기스가 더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팁은 뭐냐면, 광택하고 왁스하고 같이 뭘 하나 하던가, 아니면 광택하고 유리막 코팅을, 그러니까 유리막 코팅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 거죠. 근데 그게 비용이 많이 나오니까 왁스라도, 고체 왁스요. 고체 왁스라도 한번 입혀서 클리어 코트를 한번 보호해 주는 게 오히려 좋은 겁니다, 여러분. 알고 계십시오. 그 다음에 요 차량은 뭐 이게 딱 이쪽 도어가 기스가 났지만 여기 이렇게 발생되는 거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워터 스팟 생길 수 있거든요. 이게 이제 석회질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요런 게 뭐냐면 아파트 주변에 떨어지는 그 시멘트물일 수도 있어요. 예. 요렇게 딱 맞아갖고 쭉 있으면 워터 스팟이 그냥 그대로 이 도장면에 그냥 붙어버려요. 차 가만히 보면 막 이게 세차로는 절대로 안 지워질 수 있는 그 고착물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럴 때 딱 봤을 때 해서 빨리 가서 세차할 수 있는 게 여러분한테 효과적입니다. 차량 상태는 이렇습니다.
광택하고 유리막을, 광택하고 일반 세차를 하시는 거예요. 차 상태는 이렇고요. 그 다음에 이거 보시면 이렇습니다. 내부는 S클래스 내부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부는 그렇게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내부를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자, 세차 진행할 겁니다, 여러분. 다 된 영상은 또 이어갈게요.